날 신고할 거야.
자수범을 잡았어.
본인을 그러니까 자수범이라는 건 너를 말하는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그러네.
여기 앞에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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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하고 클린에서 5개 하고 마주세요.
네. 조금만 가깝게 붙여볼게요.
동현님이 5개 했는데 아 이거 끊어가는 거 같다고 5개 하고.
마주보고 가시면. 자, 저희 이제 데드리프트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 거고요. 해보겠습니다. 자, 10초 전 데드리프트부터 가볼게요. 데드리프트 3, 2, 1, 출발!
눈동자 담아줬어. 내가 섹시한 우리에게 명품 같은 무너져가네. 하염없이 연습된 세상 정도로 좋았었나봐. 매번 택시 타고 그냥 데려다 주고 그는 막차 타고 집에 돌아와 수고스럽지만 1분 더 있고 싶어서.
네, 아랫부분 했어요.
들고만 있었어.
진짜.
아, 45, 45. 45. 이거는 좀 무거운 거라서.
그쵸. 매운 양념으로 하셨던데.
네.
추가한 거 아니에요?
아, 추가는 변경이었어요. 아니면 이거를 하고 하나 더 추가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하고.
크게 한번 이야기할게요.
주먹 인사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우리 타임 갭은 18분. 자, 우리 10초 후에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is what we wait for? I'm all by myself, why so good?
커피 진짜 시원하고 맛있다. 벌컥벌컥 한번 마셔. 영상이에요?
네, 이건 킬러에 올라갈 거예요.
Cheers.
어쩌라는.
언니 기껏 고민하더니 그거 하나 사왔어?
어.
참으로 초라하구나.
어쩔 수 없지.
참으로 초라하구나.
언니 빅맥을 먹을 기세였잖아.
어. 진짜 말로는 햄버거도 먹고 싶고 스낵도 먹고 싶고.
아니 근데
근데 오늘 짬통이 짬 역할을 못해줘서.
아영이가 오늘 못 먹는데. 아영이가 못 먹는데.
짬뽕.
저도 지금 세미 다이어터라서 그래서 웬만하면 내가 다 먹어줄 수 있거든. 나야 환영이지.
응.
아영이가 오늘 못 먹어준다고 해서.
짜잔. 짜잔.
내가 오늘 먹은 것 아침에 눈 떠서 어제 산 아이스박스를 하나 먹었어.
어.
하나 먹었어? 어제 다 안 먹었어 언니? 어른이다. 근데 나는 커피 절대 못 마셔 이제.
어. 이거 맛있는 거지.
갑자기 정말 갑자기 라면 먹고 싶어서
어머.
웬일로 게시를 받았대?
그래서 아침에 컵라면을 하나 먹었어.
음.
다 먹었어?
응. 튀김우동.
뭐, 딱 먹었네.
튀김우동 안 매웠어?
튀김우동은 안 맵지? 아, 물론 소컵이야.
응.
아, 튀김우동 소컵을 하나 다 먹었어.
맛있다.
그래서 튀김우동 소컵을 하나 먹고 빙빙을 하나 먹었어.
음.
출근해서 점심시간에 고구마를 두 개를 먹었어. 고구마를
오늘 자잘하게 자주 먹는다.
원래 마른 사람들이 그래.
음.
근데 놀리는 게 아닌데 자기가 그렇게 받아들여.
이게 다 자격지심이야.
자격지심이야.
그러니까.
반복을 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 기록 적으실 때 여러분의 이름과 덤벨 무게 5등근 20라운드 중에 실패한 거 제외하고 몇 라운드 성공했는지 적어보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네, 자, 버피 올라오면 12개.
자, 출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목소리 영혼 제로인데?
갈 때는 왜 노래하면, 돌아올 때는 왜 노래하면 이렇게 해서
이지 프로틴.
못 찍은 영상 좀 볼까?
수건 좀 주세요.
아, 코치님 이것 보래요.
아, 저 수건 좀 주세요. 그러지 말고. 아니, 저 수건 한 번만 주십시오. 선생님, 수건 한 번만 주세요. 네, 이제 수건 좀 감사합니다. 나오실 거예요?
네.
이거 제 유튜브에 나오는 건데 괜찮으세요?
네. 저예요.
자, 5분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50개. 몇 개 했어요? 40개만 합시다.
아, 노래도 진짜 노잼이다. 아, 노래도 졸라 노잼이야, 진짜. 아, 미쳤나봐, 진짜. 아, 계열받아, 진짜.
자, 마지막 30초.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트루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정리 정리하시고 기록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빼고 쫓겨 연지야. 다 안 먹어요. 다 먹을 거예요. 세 명이서 나눠 먹을 거예요.
뭐 근데
진짜예요. 진짜예요. 히히. 이걸 먹기 전에
국수 파티.
빈접시 없이.
아, 그래?
이렇게 딱. <gasps> 너무 좋다.
이거 이거 아영이.
와, 나 이런 밥상 처음 받아봐.
아, 그래?
어.
내가 정말 5일 뒤에 인바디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줘.
아니, 아, 그래요?
재야하는데.
언니, 그럼 남은 거 다 싸가요.
나 언니 안 해봤대? 데드?
아니, 충격적인 이슈가 뭐냐면 거기서
배우면서?
두 박스입니다. <laughs> 두 박스예요.
아니, 저는 이런 거 잘 못 먹어요. 이런 거 잘 못 쳐요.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이 집도. 이 집도 끝이 없어.
모르겠다.
응.
아, 그 칼로 쪼개봐.
색깔 달라?
어머니 가져온 중국 해바라기 씨.
그래서 나는 조그만 건 줄 알고
여기다 먹어라.
세상에 나는 그래서 조그만 건 줄 알고 세상에 이거를 <laughs> 그래 갖고 와 갖고 와 나 먹게 이랬더니 이만한 걸 갖고 오죠.
와, 근데 패키지 되게 귀엽다.
무서워.
제법 크잖아.
벌레 같은데?
벌레 같아.
<laughs> 무서운데?
무서워. 이거야? 이걸 먹는 거야?
아니야, 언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봐봐.
요거 이 네 개 이거 먹는 거야?
아니, 그거 허상이야. 이렇게 까면 이렇게 열려.
허상이야? 아하, 오케이.
와, 까기 힘들다 이거.
허상이네.
<laughs>
아, 물긴 물어야 되네.
지금 4개 깠는데 하나 먹었어.